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S25 Edge 티타늄 제트블랙 256GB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의 완벽한 조화, 지금 바로 13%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손안에. 4위입니다. 세련된 컬러 엣지로 돋보이는 누아트 맥세이프 호환 풀커버 케이스. S25 Edge 디자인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면서 35% 할인된 특별가 8,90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보호 기능은 기본, 개성 넘치는 스타일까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S25 Edge 자급제폰 티타늄 제트블랙 색상 512GB 모델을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의 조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S25 Edge 티타늄 실버 색상 512GB 모델을 특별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최첨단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의 조화, 놀라운 성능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엣지 있는 스마트폰을 소유하세요. 1위입니다. 천연 소가죽의 고급스러움을 경험하세요. Kmacs 다이어리형 휴대폰 케이스가 43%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S25 Edge 폰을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실용성을 지금